페이지 212페이지입니다. 필수 확인 문제라고 나와있죠. 우선은 fx가 아래로 볼록, 이거 y는 fx 요 그래프죠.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 요 그래프예요. 요거. 그 다음에 y는 gx라는 거는 위로 볼록 그래프죠. 그러니까 여기 gx 요 그래프 나와있죠. 그런데 요거의 범위에 해당되는 애를 고르란 얘기예요. Fx만 남기고 넘어가면은 gx 요 느낌이죠. 결론적으로 누가 더 크다라는 거죠? Gx가 fx보다 큰 애죠. Gx가 fx보다 크다라는 거는 gx 그래프가 위에 있고 fx 그래프는 아래에 있는 애 찾아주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gx 그래프가 요건데 fx보다 큰 쪽은 어디예요? Fx가 여기 있을 때죠. 큰 쪽은 gx가 fx보다 크게 큰 위쪽에 있을 때잖아요. 그럼 그걸 만족하는 x의 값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마이너스 1부터 3까지가 얘를 만족하는 x의 범위가 되겠죠. 됐죠? 여기에 속하지 않는 거 몇 번입니까? 4번. 4는 속하지 않겠죠. 596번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597번 볼게요. 597번 보면은 y는 fx 그래프가 이렇게 아래로 볼록 그래프인데 이 그래프, 이거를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나왔어요. 근데 지금 알맹이가 이렇게 다 들어갔단 말이죠. 그럼 계산하기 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문자 하나로 정리하고 싶어서 난 2x-4를 t라고 치환해서 풀 거예요. 그럼 결론적으로 뭐냐? Ft가 0보다 작은 범위 이내에 속하라는 얘기죠. Ft가 지금 0보다 작은 범위는 어디예요? X축을 중심으로 어떻게? 0 아래에 있는 애. 그러니까 얘 구하라는 거죠. 얘. 여기 부분이란 얘기죠. 괜찮아요? 그러니까 ft를 만족하는 애는, 즉 t의 값의 범위가 0 밑에 있는 애는 누구죠? 아, t는 2서부터 4까지가 해당되는 거구나 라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죠? 근데 우리 t는 2x-4로 잡았으니까 t 대신에 2x-4를 대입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x의 값 만족하는 x의 값 푸는 거니까 이거 일반적으로 부등식 푸는 거랑 똑같잖아요. 2x는 양쪽에 더하기 4니까 6, 이쪽에는 8, 그 다음에 2로 나누면 x는 3하고 4 사이다. 근데 요걸 만족한 x의 값은 둘 다 등호 들어가니까 만족한 x는 3하고 4고요. 두 개 합을 구하라고 나왔으니까 3 더하기 4 해서 답은 7이 되는구나. 정리할 수 있겠죠. 노트에다가 지금 푼 것들 다 정리하면서 풀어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598번 넘어갈게요. 598번 문제 볼게요. 우선 x의 범위가 마이너스 1하고 플러스 1 사이에 있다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그 2차 부등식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걔가 0보다 작은 거를 만족시켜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이게 어디로 볼록이죠? X에 대한 2차의 값이 제일 최고차항이 1보다 0보다 뭐 하는 거죠? 0보다 큰 애니까 어디로 볼록이에요? 아래로 볼록이면서 0보다 작다라고 나왔으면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이 값이 마이너스 1하고 플러스 1이 되어 있는 거는 결국에는 마이너스 1하고 플러스 1 사이 0보다 작은 거 이렇게 만족해야 되는 이런 그래프가 완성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하고 플러스 1 사이에서 이 부분의 범위가 항상 성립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최고의 범위가 여기까지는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있는데 마이너스 1이 이쪽에 있고 플러스 1이 이쪽에 있고 어차피 0보다 작은 범위에 여기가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x에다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fx라고 할게요. f 마이너스 1 대입했을 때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밑에 쪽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등호까지 되니까 두 번째는 f1을 대입했을 때도 0보다 작거나 같아까지 되는 거죠. 이런 범위를 만족하는 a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거죠. 이제 대입만 하면 되겠죠. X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1이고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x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인데 마니까 이거는 플러스 1 돼서 이거 앞으로 보낼게요. 그 다음에 뒤에 빼기 좀 지우고 씁시다. 여기는 마이너스 a 빼기 2는 0 이런 느낌으로 나오겠죠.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A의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1 마이너스 1 없어지고 마이너스 2는 이렇게 나오고 이거 인수분해 등호 써야 되죠. 인수분해 되죠. A 마이너스 2, a 플러스 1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a는 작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a는 작은 거하고 큰 거 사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괜찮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F1을 집어넣었을 때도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1 집어넣었을 때는 여기다 적을게요. 1 집어넣으면 x에 1 집어넣으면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1, 1은 쓰나 마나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는 0보다 작다. 됐죠? 그럼 정리하면 분배하면 마이너스 a의 제곱 마마 1이니까 플러스 1, 그래서 여기 하면 2인데 마이너스 2 없어지잖아요. 마이너스 a는 이렇게 나오고요. 공통인수 지금 뭐로 뽑아주면 되죠? 마이너스 곱해주면은 a의 제곱 더하기 a는 이렇게 나오고 양쪽에 a로 뽑아주면 a 플러스 1은 이렇게 나오죠. 크거나 같다라는 거니까 얘가 0이고 얘가 0이 되니까 작은 거보다 작거나 같고 큰 거보다는 크거나 같다라고 해서 두 가지 값이 나오겠죠. 그럼 두 개 다 만족하는 범위니까 첫 번째 a의 범위는 요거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 사이죠. 마이너스 1하고 플러스 2 사이다 라고 해서 요 범위 하나 나오고요. 두 번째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고 두 번째는 0보다 0 이 정도 이쯤에 있다고 합시다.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범위는 어디입니까? 여기 마이너스 1 부분 공통적으로 들어가고 여기 부분이 되겠죠. 그러니까 뭐가 나와요? 0, 1, 2 해서 만족하는 A의 값의 개수는 몇 개다? 4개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598번 한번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그 다음에 599번 볼게요. 2차 부등식 이렇게 나와 있어. 2차 부등식이 0보다 작거나 같은 해가 존재하지 않고 싶다는 얘기죠. 그럼 2차 부등식이라는 거는 지금 0보다 큰 그래프니까 아래로 볼록 그래프인데 0보다 작거나 같은 쪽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는 이 그래프가 이렇게 붕 떠 있고 싶다라는 거죠. 어렵지 않죠? 0보다 작거나 같은 쪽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니까 0인데도 안 되고 이 밑으로 간 부분도 없어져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그래프가 이런 느낌으로 있어야 되는데 이 느낌이라는 건 어떻게 되죠? 판별식이 0보다 그렇죠? 작다 요거라는 거죠. 여기에서 a 값은 몇입니까? A는 1이고 b는요? b는 x 앞에 계수니까 마이너스 a이고 c는요? 마이너스 a 플러스 3 요거니까 판별식 어떻게 돼요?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b가 a니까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4, a는 1이니까 안 곱해도 되고 c 요렇게 나오고 그 부분이 0보다 작다. 이렇게 되고 싶다는 얘기죠. 정리하면 a의 제곱 플러스 4a 분배하면 마이너스 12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되고요. 인수분해 됩니까? 되죠. 6, 22 마이너스 이쪽으로 붙이면 되죠. A. 그래서 a 플러스 6, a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다라고 나왔는데 0보다 작은 거는 어떻게 된다? 작은 거하고 큰 거 사이다. 그러니까 이거 마이너스 6하고 플러스 2 사이다 라는 거 정리할 수 있겠죠. 500 지금 99번까지 했죠. 그럼 여기에서 포함되는 누구의 값을 구하여라? 정수 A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는 거죠. 정수 A 뭐 있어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까지죠. 2보다 작다라는 거니까. 개수 구하라고 했으니까 개수 세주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구나. 그래서 원하는 값은 몇 개입니까? 7개다 라고 정리해주면 됩니다. 노트에다 한번 정리해주세요. 그 다음에 600번. 이 이차함수 그래프가 직선보다 항상 위쪽에 있어야 된다. 그럼 이 그래프 식은 어떻게 나옵니까? 이차함수 그래프 얘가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5가 1차 함수 ax 더하기 b보다 항상 커야 된다라는 거죠. 위쪽에 있다라는 거는 이 값이 값보다 항상 크다. 이렇게 정리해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한쪽으로 정리하면 마이너스 x의 제곱, 그 다음에 얘 넘어가면 그렇죠? 3 빼기 a의 x 넘어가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b가 0보다 크다라고 쓰면 되고요. 조금 더 정리할까? 요거 마이너스 싫으니까 양쪽에 마이너스 곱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하고 플러스 5 플러스 b가 0보다 작다. 음수 곱했으니까 부등호는 바뀌어야 되겠죠? 근데 이거의 x의 값의 범위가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어차피 2차 함수니까 근이 뭐란 얘기야? 두 개 있는데 걔가 누구야? 1하고 2니까 얘 쓰면은 요렇게 느낌 적고요. 요거 0보다 작다 이 느낌이잖아요. 요거 정리해주면 어떻게 나와요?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x니까 마이너스 3x 플러스 2가 0보다 작다. 그 해가 얘란 얘기니까 결론적으로 얘랑 얘랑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이해되죠? 이 식과 이 식이 같아야 되는 거니까. 정리하면 우선 얘부터 정리할까? 5 플러스 b가 2가 돼야 돼요. 5 플러스 b가 2가 되니까 아, b는 마이너스 3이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겠죠. 됐죠? 두 번째는 요거 3 나왔네. 그럼 3-a도 3-a도 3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됐어요? 그럼 a 값은 몇이 나온다? A는 0이구나. 둘이 뭐 구하라고 나왔죠? A랑 B랑 둘이 곱하라. 근데 마이너스 3 곱하기 0 해봤자 0 들어갔으니까 답은 0으로 정리되겠죠. 601번 넘어갈게요. 연립부등식이 나왔죠. 첫 번째 거는 2차 부등식이 나왔으니까 이거 인수분해 먼저 하면 xx 3, 2, 마이너스 이쪽에 붙여야 되겠죠. 그럼 정리하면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다라는 조건 하나 나오죠. 0보다 크다라고 나왔으니까 어떻게 푼다? 요건 0이 되려면 마이너스 3이고 요건 0이 되려면 2가 나오죠. 작은 거보다는 작고 큰 거보다는 크다라고 해서 첫 번째 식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3보다는 작고 그 다음에 플러스 2보다는 크다라고 해서 첫 번째 그래프, 부등식의 그래프는 다 끝났죠. 두 번째 거, 요거는 범위 나눌 필요 없죠. 우리가 절대값 x가 3보다 작다라고 나왔으니까 어떻게 씁니까? X가 마이너스 3과 플러스 3 사이다라고 하는 거 우리 앞에서 배웠죠? 그런 원리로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면 이것도 얘도 절대값 x-a니까 얘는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 사이다 라고 정리하면 x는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 넘어가면 마이너스 a 넘어가니까 플러스 a죠? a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a 플러스 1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됐죠? 그런데 해를 갖고 싶다라는 거죠. 해를 갖고 싶다라는 거는 요 그래프가 어떻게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a-1과 a 플러스 1과 두 가지 조건으로 쓸 수가 있겠죠. 아, a-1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a-1이고 a 플러스 1이니까 a 플러스 1 있을 때 등호 들어가죠. 등호 들어간 걸로 되어 있고요. 그 범위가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해가 나오면 공통 범위가 이렇게 일 때가 하나 나오겠죠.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는 a-1이 마이너스 3보다 작다. 됐어요? 요 범위로 식이 하나 나오겠죠. 괜찮죠? 두 번째는 a-1과 a 플러스 1이 어느 쪽에 있을 수도 있을 때 요 범위에 있을 수도 있죠. a-가 a 플러스 1이 요 범위에 있을 수도 있죠. 두 번째 경우는 됐어요. 그래서 a-1이 이쪽에 있고 a 플러스 1 이렇게 있었을 때 겹치는 공통적인 부분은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괜찮아요? 그러면은 a 플러스 1이 누구보다? 2보다 어느 쪽에 있어야 된다? 커야 된다라는 두 번째 조건이 있을 수 있죠. A 플러스 1이 2보다는 큰 쪽에 있어야 돼 라고 할 수가 있겠죠. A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2보다 작고 a는 넘어가면 플러스 1보다는 크다라고 식 정리할 수 있겠죠. 답은 이것 또는 이거니까 이렇게 식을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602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602번 마지막 문제죠. 우선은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럼 이 상태로 인수분해 바로 해주면 좋겠죠. 이렇게 이렇게 인수분해 되고 요거 5, 3, 15 마이너스 이쪽에 붙이면 되겠죠. 정리하면은 요거랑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그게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는 요거는 뭐가 나와? 마이너스 5고 얘는 플러스 3이니까 작은 거하고 큰 거 사이다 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5하고 플러스 3. 와, 이렇게 범위가 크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범위 나눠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 어떻게 나온다? 순서대로 하면은 얘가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정수가 될 수 있는 건 누구다? 얘가 될 수 있는 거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 대박 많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5일 때 어떻게 나와? 얘가 마이너스 5일 때. 대표적인 것만 하자. x가 마이너스 5면은 이게 나올 수 있는 x의 범위는 어떻게 된다? 그렇죠. 제일 왼쪽에 있는 게 마이너스 5라는 얘기니까 마이너스 5랑 4, 마이너스 4 요 느낌이죠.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4일 때는 마이너스 4일 때는 x가 될 수 있는 거는 마이너스 4부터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쭉쭉쭉 나가겠죠. 그 다음에 그래서 마지막 3이 나올 때 얘가 3일 때는 x는 아이고 지워볼까? 제일 왼쪽에 있는 애가 3이죠. 그러면 3점 몇 몇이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3부터 4까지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이거 어차피 여긴 등호 없지만 여기 등호 있고 여긴 등호 없지만 여기 등호 있고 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합집합이 되는 거죠. 결론적으로 x는 마이너스 5부터 4까지다. 근데 그거를 만족하는 값이 누구래? 이렇게 나왔잖아. 그러니까 앞에 있는 애가 a고 뒤에 있는 게 뭐다? b다. 여기는 등호 쓰면 안 되겠죠. 미안. 여기 등호 쓰면 안 되겠죠. 이게 없잖아. 없죠? 그래서 여기가 a고 얘가 b인데 문제는 뭐 구하라고 나왔죠? 아, a 더하기 b가 구하래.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5고 b가 4니까 답은 마이너스 1이다. 정리할 수 있겠죠. 212페이지 총 7문제 같이 풀었고요. 이제 이 부분 보지 말고 노트에다 한번 다시 풀고요. 채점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수고 많았어요.